네, 제가 허리 시술을 엄청 많은 환자분들을 해오고 있는데요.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거 하면 정말 아픈가요? 많이 아프지 않나요? 이거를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실제로 저희 병원의 유튜브를 보고 찾아오시는 환자분들도 바로 이런 고민 때문에 오시게 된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설명해드릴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 년 반 전에 다른 병원에서 척추신경성형술이라고 하는 시술을 하셨어요. 바늘이 들어가는 꼬리뼈만 마취를 하고 시술을 하셨는데, 아, 그때 진짜 너무 고통스럽고 힘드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수면 마취를 해가지고 안 아프게 진행을 한다고 해가지고 유튜브를 보고 내원을 하시게 된 건데요. 자, 먼저 환자분은 어떤 증상이 있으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주 전에 운동을 하다가 삐끗하고 난 다음에 허리 통증이랑 특히 심하셨던 부위가 이 왼쪽 다리 쪽으로 해가지고 저리고 아픈 통증이 심하셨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엘 파이브 에스 원이라고 이렇게 보이죠. 이 허리도 아프면서 이 엉덩이 뒤쪽하고 옆쪽 이쪽을 따라 가지고 쭉 통증이 내려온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자, 그래서 환자분의 엠알아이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면요. 허리뼈 오 번, 꼬리뼈 일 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이렇게 까맣게 낡으면서 자, 뒤쪽으로 이렇게 터져 나오고 있어요. 급성기로 디스크가 터진 경우에는 어, 하얀색으로 이렇게 디스크가 찢어진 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분은 이 허리뼈 오 번, 꼬리뼈 일 번 쪽으로 해서 이 디스크가 터져 나오면서 신경이 나가는 길목을 누르고 있는 게 확인을 했고요. 요추 사 번, 오 번 이쪽 디스크도 신경을 누르고 있고, 특히 환자분은 일단 통증도 심하고 이전에 이제 시술도 하셨기 때문에 한 번에 뭔가 좀 확실한 효과를 바라셔서 양쪽 부위 다 고주파 치료술을 하게 됐습니다. 고주파 치료술을 할 때 통증은 사실 생각만큼 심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이 디스크 자체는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없기 때문에 이 디스크를 태운다고 해서 내가 뭐 살을 태우듯이 막 자지러지게 아프고 엄청 뜨겁고 그런 게 전혀 아닙니다. 그렇게 많이 아프고 힘든 시술은 아니에요. 자, 오히려 이제 힘들다고 이제 알려져 있는 시술이 요추 신경성형술, 꼬리뼈를 통해 가지고 위치를 표시를 하고 바늘이 들어갔습니다. 디스크가 터져 나와서 신경을 자극하고 있던 부위에 염증을 가라앉히는 시술을 했습니다. 자, 여기 안 그래도 염증이 있는 부위에 자, 우리가 피부에 뭔가 뾰루지가 났고 커다랗게 막 이렇게 염증이 생겼어요. 근데 그쪽 부위를 쿡쿡 누르고 건드리면 엄청 아프잖아요. 이미 신경에 염증이 있고 부어있는 상태에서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테터가 들어가게 되면 그 염증을 자극하니까 이때 통증이 진짜 막 자지러지게 아파요. 그래서 수면 마취를 해가지고 진행을 했기 때문에 뭐 시술하는 동안 큰 통증 없이 잘 치료를 하셨고요. 시술 끝나고 난 다음에 회복도 이제 어느 정도 잘 되셔가지고 잘 마무리가 된 케이스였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통증에 대해서 좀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술에 있어서 내가 어, 너무 막 이렇게 두려움이 크고 하시면 수면 마취를 하거나 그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 저희 병원 오기가 너무 멋이다, 여건상 바로 저희 병원에 내원할 수 없다, 이런 경우에는 다니시는 병원에다가 수면 마취나 다른 방법이었는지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